얼음을
얼음물.
얼음 다 딱딱한 거야. 딱딱하지, 딱딱한 딱 봐봐. 고체.
초동.
딱딱한 거지. 이게 딱딱한 게 아빠가 어제 뭐라 그랬어? 뜨거운 곳에서 차가운 걸로 열이 이동한다 그랬지. 근데 여기 주변이 더 따뜻해, 얼음이 더 따뜻해?
어두.
주변이 더 따뜻하지. 주변에 있는 이,
얼음. 근데 차가운 게 해서 얼음을 꺼내서 내 손에 만지면 여기 이쪽으로 간대.
어. 그렇지. 어우, 기억 잘하네. 지금 만지고 있진 않지만 이 공기가 더 따뜻해.
이거 아빠는.
그래서 따뜻한 열이 얼음한테 가고 있어서 얼음이 천천히 녹는 거야.
좋아요.
천천히.
이거 뭐야?
그런데 아빠가 불을 붙이면은 뜨거운 열이 직접 받겠지. 그럼 어떻게 돼? 더 빨리 녹아, 얼음이. 아빠가 이거는 그냥 놔두면은 굉장히 오래 걸려 녹는데 아빠가 여기다 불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그러면은 되게 빨리 녹아.
우와. 쟤보다 얘가 더 크네, 그치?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할 거야.
응.
어떻게 될까? 이 초에 있는, 촛불에 있는 뜨거운 열이
초코?
얼음한테 바로 가겠지. 뭐 얼음이 빨리 녹는 거야. 한번 보자. 얼마나 빨리 녹나? 딱딱한 고체가 물처럼 물로 변하고 있지. 열을 가하니까.
자, 하는 거. 얘도 여기 있어?
예? 촛불? 촛불은 아주 뜨거운 열을 가지고 있지, 초는.
아비마,
근데 열이 계속 가면 물도 이제 변해.
아빠미,
뭘로? 기체로 변해서 수증기라는 게 나와. 그 수증기를 이 비닐에 채울 거야, 이따가. 그럼 어떻게 돼, 수증기가? 이 비닐에 채워주면 어떻게 되나 보자. 13이라고 써있지, 앞에 두 개가. 24라고 돼있지.
마비마, 비마, 마비마, 마비마, 비마.
24. 여기 온도가, 이 공기 중에 온도가 24도라는 얘기야. 여기다 넣어볼게, 몇 도인가? 이게 온도가 100, 100이 되면은 끌어올라서 기체로 변해.
마비,
여기 보이는 숫자가 온도가 얼마나, 열을 얼마나 가지고 있나 나타내는 거야.
마비, 마.
열을 100만큼 가지고 있으면 이게 끌어올리기 시작해, 물이. 물이 점점 끓기 시작하는 거야. 증발하기 시작하는, 물이 증발. 물이 기체가 되고 있어. 봐봐, 하얀 거. 봐봐. 오, 점점 78. 점점 많아진다. 증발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근데 언제 해 이거?
이걸 이제 할게, 그럼. 이렇게 해볼게. 근데 이게 딱 가면은 이게 붙을 수도 있, 아빠가 잡고 있을게. 이거 어떻게 되나? 엄청 뜨거워. 수증기는 뜨거워. 하얗게 보이는 김은 뜨겁지 않은데 수증기는 뜨겁기 때문에 조심해. 오, 봐봐. 녹았다. 아, 이거 봐봐. 녹았어. 비닐이. 보여? 뜨거워서 녹았어.
안 뜨거우면?
안 뜨거우면 안 녹지.
부글부글부글 하지? 이 하얀 거는 수증기가 아니고 수증기가 되자마자 이 물방울 변하는 거야. 주변이 차갑잖아, 공기가. 여긴 차가운데 얘는 뜨겁잖아. 근데 끓어오르자마자 다시 물방울 변한 거야.
엄마 뭐해?
손 대고 있으면 손에 물방울 생겨. 이렇게 손 대고 있으면. 손 대고 있어봐, 대정아. 여기 이 정도. 그렇지. 대고 있어봐. 좀 더 이 정도. 따뜻하지? 따뜻하지만 뜨겁진 않잖아. 얘는 엄청 뜨겁거든. 봐봐, 비닐이 녹아버릴 정도로 뜨겁잖아. 근데 이거는 올라오자마자 공기랑